안녕하세요, 열철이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인데, 제가 저번에 올렸던 마인크래프트 스카이블럭 맵은 삭제됐어요. 삭제돼가지고 맵을 새로 할 거예요. 생존기고요. 자, 제가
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
그 다음에 이제 땅굴을 찾습니다. 동굴. 없네요. 없으면 캐세요. 없으시면 캐셔야 합니다. 뭐야? <clears throat> 자,
처럼
물목으로 전부 다 바꾸고. 잠깐만. 물을 설치해버렸다. 삽. 뭐야? 뭔데 이거? 오, creeper 덕분에 여기가 뚫리긴 했어. 하지만 내 집이 부서졌어. 나는 일단은 흙으로 여기를 다 막죠. 밖에 나가서. 오, 살았다. 근데 방금 creeper 터져서 산 게 다행인 것 같아요. 죽었으면 저 진짜 되게 망해갖고. 됐다. 여기랑 연결된 건 좋은데. 아이고, 왜 이렇게 횃불이 안 밝아? 짜증나네.
이거 왜 이렇게 횃불이 안 밝아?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횃불이 안 밝아? 아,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. 나 탱크 꽉 찼다. 상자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뭐야. 왜 그리도 꽉 차있대? 나 분명히 한 개 버렸는데. 자, 상자. 자, 이거 이렇게 해놓을까? 이것도 좋은데? 아, 상자가 더 필요하네. 아, 그럼 여기는 그냥 출입구로 해놔야 되겠다. 입구, 입구. 여기는 좀 조그마가지고. 입구, 입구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